야, 신노.
도착했습니다. 예.
젓가락 이거 왜 하나 더 챙겨달라고 안 해?
여의도 공원 도착했어요.
에휴, 그래.
오빠가 픽업해주고 오빠 가져올 줄 알고.
시끄러워. 맞네.
애들 어디 갔나? 애들 바나나 먹여야 돼요. 애들 잠깐만, 애들 치킨을 언제 먹일지 물어볼까?
이건 다 먹지 않을까? 진짜로. 너 이거 대고 먹어.
어, 어디 갔지 애들? 잘 되나 이게? 나 라이브 스트림 잘 되려나?
야, 니들 치킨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, 지금? 어? 치킨 먹을 거지? 저 치킨 주문한다. 야, 치킨 주문한다. 현수야, 치킨 시키면 먹어야 돼. 야, 배달 올게. 어, 일본 사람. 배달 됐어. 어, 어, 잘못. 야, 이 여의도 불꽃 축제할 때 이 근처에 있는 씨유는 편의점이나 치킨 장사나 도미노 피자는 대목이래. 어, 엄청나게 잘 된대. 어, 근데 나는 라이브 방송인데 왜 한 명밖에 안 들어오지? 어? 뭐야 이게? 어? 나는 한 명밖에 안 들어오네. 치킨을 저기서 시킬 수가 있을까?
아, 황소인 줄 알았어 방금. 화장실 에어컨 나오고.
어, 맞는데 저는 계좌 이체 안 돼요?
아, 이거 저 아직 주문이 되나 본다. 기다려서 주문하자. 여긴 젊은 사람들 많다. 하긴 내가 지금 은 왔으니까 내가 가장 젊은 사람 같이 있는 거네. 그치? 여기 은서연서만큼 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. 잠깐만 내 자리 가서 시키자.
사귀는 사이였는데.
빨리 시켜야겠어. 와, 여기서 술 먹고 게임하는 사람도 있으려나? 아, 여기 술 못 마, 못 마시게 하려나?
앞에 자고 있잖아 저기. 아 씨발 또 자고 있어 개새끼.
야, 여기 중학생, 고등학생을 보는 애들도 있네. 어? 아휴, 여기서 주문해봅시다. 어. 비비치킨, 비비큐 치킨, 비비큐, 한국 올리브. 아, 여기 장소가, 잠깐만, 장소를 먼저 해야 되는데, 장소를 세팅을 어떻게 하지? 배달존 이 번.
비비큐, 황금 올리브, 아까운 순. 야, 이거 꽤 오래 걸리네. 아, 이거 복잡해.
아니 이게 하나는 딴 걸로 했어. 그러니까 떼진 거야. 그러니까 한쪽은 잘 먹는데. 여기는 이거라서 안 보여. 여기는 좀 보이잖아.
신길 대방점에서 주문했어. 여기까지 도착하려나? 아, 주문했습니다. 기다려야지. 있어.
이거 좀 더 폈어야 되는데.
누가 맥주 먹으래. 운전해야지.
뭐야, 한 명 보고 뭐야. 아이.
여기로 여기로 안 지나가지 않을까?
어디 와보니까 할 게 치킨 먹고 애들 공부나 시켜야겠다.
이렇게 하면 백도인가?
보건의사 말 좀 걸어주세요. 여의도 한가운데 불꽃축제 하면 그 편의점이나 집이나 대목이라면서. 대목이 아니야. 이게 아니야. 응. 아침에 구독 챙기라고 챙겼어. 행운 챙기라고 해서 다 챙겼어.
아이고. 세 명 보고 있네. 음. 쓰레기 봉투. 여의도 한강공원 오면 분리수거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. 어, 그냥 모든, 모든 쓰레기는 다 여기에 집어넣어야 돼, 그냥. 치킨 먹고 애들이랑 수학 공부나 해야겠다. 여기 뒤, 뒤 풍경이에요. 이런 상황이야. 근데 이게 내가 애들하고 자주 왔잖아, 한강을. 그러다 보니까 여기 딱 와도 애들이 딱 직결지, 직결 장소로 딱 애들이, 어. 아까 확실히 딱 해서 왔거든. 아, 빵, 김밥, 바나나 먹으면 돼. 아, 애들 먹여야겠다. 애들 하나 먹이고 올게요. 잠깐만. 어, 토마토님, 이름님. 어, 왠지 토마토는 잘 이름이 와닿지가 않아. 이름님이 잘 와닿고. 네, 지금 애들, 나 현서 오늘 거기 갔어. 여의도 불꽃축제 하게 해가지고 여의도 불꽃축제 구경하고 있거든. 지금 한 김에 치킨이 오는데 한 삼, 사십 분 걸려. 그때까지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애들 바나나 하나씩 다 먹이는 게 나을 것 같아. 어. 애들은 무조건 많이 먹여야 돼요. 특히 지금 방금 자전거를 탔기 때문에 지금 먹여야겠어. 저도 넘어가고 싶었는데 집 가기 두려워서 포기함. 어. 아니, 이 많은 사람들 한꺼번에 가면 엄청 몰릴 것 같긴 한데 느긋하게 가야지. 느긋하게. 어. 내 구독자 중에 기수님이라고 있어. 어, 토마토님도 알 거야. 그 기수님도 여기 지금 와, 있, 와 있는 것 같던데. 와, 여기 연인들이 많어. 응, 저 애들 바나나 먹여야겠다. 애들 어딨지? 수시로 먹여야 돼. 수시로. 그러면 이제 살을 찌우려면 탄수화물 먹여야 되는데 바나나가 최고야. 탄수화물 중에 바나나가 참 흡수가 빠르대. 어, 애들 어디 갔지? 아, 안 보이네. 자리 잘 잡으셨네요. 굿굿. 아, 여기가 별로 인기 있는 지역은 아니에요, 여기가. 근데 여기는 항상 늦게 와도 있더라고. 어, 잠깐만, 애들 어디 갔지? 바나나 먹여야 되는데.
여기로 갈까? 네.
항상 이렇게 안 보였다가 잠깐 한 삼, 사십 분 뒤에 나타난다? 그때 이제 현서가 또 물에 다 젖어 있어. 그래서 현서가 맨날 아빠 죄송해요 하면서 나타나. 그런데 물, 물이 다 젖어 있는 거야, 항상. 항상 그런 패턴이야. 그래서 오늘 뭐 여벌 옷을 가져오긴 했는데 애들 어디 갔지? 바나나 먹여야 되는데. 아, 토마토님 메시지 또 왜 취소해? 어. 아, 안 보인다, 애들. 와, 지금 안, 안 돼. 이 자, 이거 안 되겠고. 고프로 여기 지금